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유월인데요. 어, 벌써 너무 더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핫한 날씨에 잘 어울리는 이쁜 원피스를 입고 강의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는 AR 리딩 로드맵, AR 점수로 영어책 읽기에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이 자료는 제가 지난 삼월 달에 인스타그램에서 저의 베프 유로맘님이랑 같이 자료 나눔을 했던 자료인데요. 그때 많은 분들이 자료를 신청해 주셨는데 기간을 놓치셔서 신청을 못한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참 디엠 문의가 많았는데 오늘 여기 유튜브 강의에 제가 그 자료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친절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어, 그때 자료 놓치신 분들 그리고 그때 라방 시청하셨던 분들도 어떤 새로운 꿀팁들이 들어있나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오늘 강의 목차인데요. 가장 먼저 AR 레벨이 뭔지 먼저 설명드리고 이 AR 레벨로 어떻게 영어책 읽기부터 어, 우리 아이가 해리포터를 읽기까지 그런 리딩의 방향을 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 AR 지수 파악하는 법, 그리고 책 고를 때 활용하는 법, 그 다음에 AR 레벨과 수능을 연결해서 설명드릴 거고, 요 마지막 책 추천 리스트는 제가 곧 인스타그램에서 팔로워 오천 명 이벤트로 어, 좀 더 업그레이드된 AR 레벨별 대표적인 책 시리즈 추천 리스트를 무제한 나눔을 할 거예요. 그냥 아예 제 프로필 링크에 박제해 놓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책 추천 리스트도 궁금하시면 어, 제 인스타그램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이 AR 지수로 어떻게 영어책 읽기를 시작하고 쭉 진행해 나갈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AR 지수는요, Atos Book Level이라고도 하는데 미국의 초등학교에서 사용하는 좀 대표적인 책 분류 기준이에요. 그래서 미국 교과서, 미국의 초등학교 학년을 기준으로 텍스트의 난이도를 나타내고요. 만약에 AR 이 점오라면 미국 초등학교 이 학년 오 개월생 그 연령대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글로 쓰인 책이라는 뜻이에요. 네, 이 AR 레벨은 책에 있는 텍스트의 난이도만 나타내기 때문에 꼭 AR 이 점 오 단계의 책이라고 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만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니고요. 어, 뭐 메이지나 페파피그, Curious George 같이 영유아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데 AR 레벨은 이, 삼 이렇게 높은 책들도 있거든요. 이 AR 점수가 이 책이 흥미를 끌기 적합한 연령대까지 알려주지는 못해요. 그래서 어, 영유아들 사이에 인기가 많은데 AR 점수가 높으면 아, 텍스트가 조금 어렵고 글밥이 좀 있는 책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AR 레벨이라고 하면 선생님 왜 엄마표 영어 하는데 이렇게 집에서까지 뭐 레벨 테스트도 아니고 이런 걸 제가 왜 알아야 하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 AR 레벨은 잘 쓰면 엄마에게 정말 유용한 도구가 됩니다.
에이알 레벨을 알고 있으면 우리 아이가 잘 볼 수 있는 책을 엄마가 조금 쉽게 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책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이 책을 이해할 수 있는가, 이 텍스트의 난이도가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와 또 책들의 에이알 레벨을 알고 있으면 지금 우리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책들을 딱딱 골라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우리 아이의 에이알 레벨을 알고 있으면 꼭 엄마표 영어하다가 불안해서 괜히 학원에 레벨 테스트 치러 보내고 이러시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 에이알 레벨을 잘 파악하고 있으면 우리 아이의 읽기 실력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집에서도 좀 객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에이알 지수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에이알 점수는 영 점부터 칠, 팔 점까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어책 읽기를 시작하는 아이들은 무조건 영 점에서 일 점 사이의 책, 이렇게 짧은 한 줄로 시작해서 이렇게 한 두 줄의 짧은 문장이 나오는 책들이 에이알 일 점대 책이고요. 요 에이알 일 점대 책들이 익숙해지면 이제는 두세 줄, 조금 더 긴 문장이 나오는 일 점 오 점대 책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에이알 일 점대부터는 이때부터는 진짜 책 같아요. <laughs> 문단이 생기고 이제 글밥도 조금씩 많아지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이들이 혼자 읽는 책인데, 어, 에이알 이 점 오 단계부터는 요런 챕터 북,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 글씨가 빼곡한 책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요. 에이알 레벨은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읽기를 할 수 있는 연령대가 된 후부터 적용이 가능합니다. 사실 삼, 오 세 이때는 에이알 레벨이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직 혼자 읽는 게 아니고 엄마가 읽어주는 책, 영어 소리와 말하기에 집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칠 세 이전에는 우리 아이의 에이알 레벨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에이알 레벨을 쓰는 거는 이제 우리 아이가 한글도 술술 읽기 시작해서 영어도 슬슬 혼자 읽을 준비를 할 때 그때부터 에이알 레벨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칠 세 이전에는 아이들이 다양한 영어 책을 접하고 또 영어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에이알 레벨 상관없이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많이 읽어주세요. 그리고 종종 아, 그림책은 너무 쉬워서 우리 아이는 좀 더 어려운 거 읽어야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림책을 제대로 읽어보시면 그림책이 훨씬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그림책에 사용되는 언어나 그림책의 스토리라인이 훨씬 풍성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보시는 뭐 I can read, ready to read 이런 readers들은요, 사실 읽기 연습을 위한 교재예요. 이런 책들의 특징은 이 책의 레벨별로 사용하는 단어나 문장 구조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읽기 연습하기에는 좋지만 그림책을 보다가 이런 readers를 보면 많은 경우 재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토리라인이 너무 단조롭고 반복되는 글씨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단순히 영어 글씨를 읽어가는 게 아니라 이 영어로 된 스토리를 즐기고 다양한 표현과 단어들 배웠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readers로 바로 읽기 연습을 시키기보다 그림책들을 다양하게 읽어주시면 아이가 정말 영어책을 마음 깊이 좋아하게 될 거예요. 네, 시작부터 로드맵, 로드맵 그랬는데 이게 바로 그 로드맵이에요, 여러분. <laughs> 네, 영어책 읽기의 큰 그림을 이제 여기서 그릴 거예요. 아까만 말씀드렸지만 AR 레벨은 이제 아이들이 문자에 익숙해져서 읽기를 시작하는 칠 세 정도부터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칠 세를 예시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영어책 읽기를 시작해서 읽기 독립까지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해리포터까지 읽는 아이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시작할 때는 당연히 혼자 못 읽겠죠? 시작할 때는 어, 엄마가 여기 A열 일 점대 책을 많이 읽어주셔서 영어책에 흥미를 갖게 해주셔야 합니다. 이때는 사실 듣고 보는 연습을 많이 해서 영어 소리와 익숙해지고 또 글씨와도 익숙해지는 시간이에요. 여기 A열 일 점대 책이 많이 쌓이면 드디어 영어 소리와 글씨가 이렇게 합쳐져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혼자 읽게 되는데요. 제가 많은 아이들을 지켜본 결과 이 점, 이 점대 책, 여기 있는 책도 쉬운 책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 있는 책을, 어, 더듬더듬 혼자 읽어 나갈 수 있는 시기는 영어책 읽기를 시작해서 매일매일매일 영어책을 읽는 게 한 일 년은 필요하더라고요. 물론 칠 세 이전에 영어 소리에 많이 노출이 돼서 영어, 영어로 아는 소리가 많다면 이 과정이 조금 더 빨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글씨와 소리를 합쳐서 이런 의미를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그래도 일 년 정도의 시간, 그리고 책도 매일매일 읽어서 한 오백 권 아니면 오백 번 정도 읽어야 조금씩 혼자 읽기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엄마가 읽어줄 수 있는 책도 딱 여기 일 점대 책이에요. 이 점부터 책이 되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영어책 읽기를 시작하는 아이들이라면 여기 이 일 년을 재밌게 잘 보내야 이때부터 이제 슬슬 자기가 좋아서 혼자서 책을 읽기 시작하고 여기서도 또 시간을 많이 묵혀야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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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레벨이 올라가거든요. 중요한 건 여기서 흥미를 제대로 붙여놔야 여기 가서 스스로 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영어책 읽기가 이미 싫어졌는데 여기에서 그 관심을 되돌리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여기 이 영어책과의 첫 만남이 정말 즐거운 기억으로 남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그리고 이런 질문도 참 많이 받아요. 왜 포닉스를 뗐는데 우리 아이는 영어책을 못 읽을까요? 막 이런 질문. 근데 여러분, 그 포닉스 뗀다는 거 그거 사실 사기예요. <laughs> 저는 그게 사기라고 생각해요. 포닉스는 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순서가 틀렸어요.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 포닉스, 포닉스 예시 몇 개 외워서 cat, hat, pet 이런 거 외워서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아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읽을 수 있어도 이해를 못하니까 당연히 읽을 수 있는 책이 없고요. 올바른 순서는 우선 엄마가 영어책을 많이 읽어줘서 이 소리로 아는 글씨를 쓰여있는 알파벳으로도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글씨가 먼저가 아니고요. 먼저 많이 들어야 이 포닉스 규칙을 자연스럽게 깨쳐서 영어책을 읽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어가 모국어인 미국 아이들도 포닉스를 여섯 살 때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칠, 팔 년을 배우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도 영어책 못 읽는 애들 많아요. 근데 우리 아이 포닉스 육 주 단기 과정 뗐다고 영어책을 읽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정말 무리한 요구예요. 글씨를 읽으려면 먼저 소리를 알아야 되고 이 소리랑 아는 글씨를 연결하는 작업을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해야 영어책을 드디어 읽게 되는 거예요. 단기로 포닉스를 떼고 영어책 읽기를 배우는 방법은 없습니다. 많이 들은 만큼 빨리 되는 거예요. 읽기, 말하기 다 마찬가지지만 이 영어, 언어를 배운다는 거 그렇게 빨리빨리 이뤄지는 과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 년 겨우 해서 아, 드디어 혼자 읽을 수 있는 책이 생겼어 했는데 조금씩 더 긴 책을 읽으려면 어, 또 여기서도 일 년, 여기서도 이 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다는 건 단기간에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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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묵히고 여기서 묵히고 여기서 더 묵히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이 영어책 읽는 과정 자체를 즐겨야 영어책을 잘 읽는 아이로 점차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언제 십 점이 되려나 이러시는데 여러분 십 점 안 해도 돼요. AR 오 점 육 점만 돼도 충분해요. 칠, 팔 점대의 책으로 빨리 가려는 것보다 삼, 사 레벨의 책을 많이 읽는 게 이 칠, 팔 점대의 책을 더 쉽고 빠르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읽기는 계단처럼 쌓아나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선-, 우리 아이가 해리포터를 읽는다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여-, 마치 해리포터가 어, 엄마표 영어의 완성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두껍고 유명한 책을 읽어서 옆집 엄마에게도 자랑하고 인스타그램에도 자랑하고 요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아이가 영어책 분량이 어떻게 되든 자기가 좋아서 어, 영어책에 푹 빠져들어 읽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 그리고 아무래도 해리포터를 어, 엄마표 영어, 어, 엄마표 영어의 완성으로 삼는 건 이제 해리포터의 리딩 레벨이 높고 그리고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두꺼워서 그런 것 같은데 이 해리포터에서 가장 AR 레벨이 높은 책이 AR 칠 점 이 점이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아까 AR 오, 육 점만 돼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AR 육 점대만 돼도 보통 영어로 된 소설을 다 읽을 수 있어요. 보통 어른 영어 소설도 한 AR 육 점대 책만 읽을 수 있으면 충분히 읽을 수 있거든요.
어, 해리포터만큼이나 또 대작으로 그리고 어렵기로 소문난 반지의 제왕이 에이알 육 점대 초반이고요. 그리고 Life of Pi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유명한 책이 에이알 오 점 칠로 아이들도 에이알 육 점대만 되면 어른 영어책도 충분히 쉽게 읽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우리 아이는 에이알 칠 점 해리포터를 읽어야 돼 이런 게 아니에요. 실제로도 해리포터는 조금 호불호가 강해요. 저는 해리포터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해리포터를 좋아하는 다른 이렇게 한국에서 해리포터 책 읽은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해리포터의 에이알 점수가 높은 이유는 이 내용 자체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생소한 뭐 마법 주문이나 해리포터 특유의 이런 용어들 때문에 아무래도 에이알 점수가 높은 것 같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해리포터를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에이알 육 점대만 돼도 어떤 책이든 충분히 읽을 수 있고, 더구나 우리 아이는 에이알 십 점이 목표야. 아니요. 에이알 팔 점, 십 점까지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있는 책들은 시중에서도 찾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 아이가 영어를 충분히 자유롭게 읽고 즐기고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이알 육 점까지만 우리 아이가 읽어도 아, 충분하구나 이렇게 안심하셔도 된다는 거를 여기 로드맵에서 보여드리고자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 에이알 육 점이 정말 어려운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여섯 살, 일곱 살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영어 듣기를 꾸준히 해오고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읽기도 초등학교 저학년 때 한 삼, 사 년만 듣기와 꾸준히 병행해와도 누구나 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요 정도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례를 둘러본 결과 어, 차이는 하나밖에 없어요. 꾸준함. 매일 영상 보고 책 읽느냐 아니면 안 하느냐. 이 단순한 차이가 요 초등학교 고학년이 돼서 요 에이알 육 점대의 영어책을 쉽게 읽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차이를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지금부터 시작하셔서 매일매일 듣고 보고 하다 보면 초등학교 고학년 오, 육 학년이 돼서는 이런 오 점, 육 점대 책을 충분히 읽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삼, 사 년이 걸려서 꾸준히 읽어 나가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 아, 그걸 어느 세월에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영어학원 사 년 다니고 문법 공부 사 년 하고 단어 사 년 외워서 이 해리포터, 로월드 달 책 읽을 수 있는 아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공부로 사 년에서는 절대 이 책을 읽을 수가 없어요. 한국에서 공부만 열심히 한 우리 어른들 이 점대 책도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공부로 사 년을 쌓는 게 아니라 좋은 인풋, 좋은 듣기랑 읽기, 이 메시지로 사 년을 꽉꽉 채워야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서 충분히 긴 책도 즐기면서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영어 공부 방법보다 삼, 사 년 꾸준히 듣고 읽는 것만큼 이렇게 아웃풋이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원래 영어는 단기간에 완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외국에서 총 칠 년을 살았는데요. 어, 제가 아, 나 진짜 영어를 어, 진짜 이제 한국말처럼 잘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느낀 게 딱 한국 돌아오기 전 영어로 말한 지 칠 년 차 되는 날이었거든요. 여러분, 한국어도 신생아, 신생아부터 어, 정말 사람 같은 제대로 된 말을 하기까지는 초등학생이 될 때까지 칠, 팔 년의 시간이 걸리잖아요. 영어도 한국말이 아무리 완성된 후에 시작된다고 해도 새로운 다른 언어를 배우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신생아 단계부터 칠, 팔 년 그 단계를 똑같이 반복해야 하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물론 모국어가 베이스가 되어 있어서 더 빨리 배울 수는 있으나 어느 정도의 시간은 당연히 필요하다는 것을 꼭꼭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가 이미 한국어를 잘하니까 영어도 한국어만큼 잘해야지. 이거는 정말 엄청난 무리수예요. 영어도 오랜 시간을 거쳐서 배우는 새로운 언어입니다.